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개구리 접기를 할 건데 그냥 개구리 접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개구리 접기를 해서 어, 개구리 점프 놀이를 할 겁니다. 어, 어떻게 점프 놀이를 하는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개구리 접기를 해서 재밌게 놀이를 즐겨보도록 하세요. 먼저 개구리 접기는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을 접어준 다음에 잘 다림질을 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사각형이 두 개가 생겼는데 한쪽 사각형을 삼각접기를 해주세요. 또 한쪽으로 더 다시 한번 삼각접기를 또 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삼각형이 생겼죠. 이렇게 접었고 이렇게 접었는데 이번에는 뒤로 뒤집어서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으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이렇게 다시 놓고 여기를 꾹 눌러서 여기 접혀진 부분으로 이렇게 모아주면 삼각 주머니를 눌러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삼각 주머니가 됐어요. 자, 위쪽은 삼각 주머니가 됐고 아랫부분은 다시 한번 사각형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서 지금부터는 다림질을 좀 할게요. 두꺼워졌으니까. 여러분은 선생님이 가장 편한 게 이런 네임펜을 이용해서 다림질 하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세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사각, 그러니까 대문 접기를 할 건데 여기가 가운데 중심이라고 생각했을 때 여기 한번 접고 여기 한번 접는 게 대문 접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접으면 여기도 같이 접어야 돼요. 그래서 이 위에 있는 친구, 이 삼각형 친구를 이렇게 들어주세요. 들어주고 이렇게 접어주면 위에 있는 친구도 안 접히죠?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들어서 이렇게 들어주고 아랫부분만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러면 아랫부분만 대문 접기, 접기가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대문 접기 모양이. 그렇게 하고 이제 이 부분을 좀 더 반듯하게 하기 위해서 다림질을 할 건데 뒤집어서 쑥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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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림질을 해주세요. 자, 됐죠? 그런 다음에 아, 마치 비행기 모양 비슷하게 됐는데 이 부분 다시 한번 반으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반으로 또 접어요. 자꾸 두꺼워지니까 잘 안 접힐 거예요. 꾹꾹 눌러서 접고 또 다림질을 꾹꾹꾹꾹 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안에를 접을 건데 여기를 열어보세요. 이렇게 열어본 다음에 지금 선이 이렇게 생겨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자, 여기 삼각형 부분에 여기 가운데 부분 여기죠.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를 선을 한번 그어 볼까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그어 볼까요? 그러면 이 친구하고 이 친구하고를 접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친구를 접으면은 손가락을 넣고 이 친구를 접, 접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이 친구를 접어주면은 이렇게 접으면 옆에가 이렇게 세워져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친구도 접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이렇게 선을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면 이렇게 사각 박스가 하나 생겼는데 이걸 위에를 닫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닫아주면 마치 개구리 뒷다리가 쫙 벌어진 것처럼 이런 모양이 돼요. 눌러주세요. 쫙 눌러서 이렇게 눌렀죠? 어. 눌렀는데 자, 이렇게 벌어진 다리처럼 보였죠? 그럼 모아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다시 모아 볼게요. 이쪽으로 모으려면은 여기를 이렇게 다시 이렇게 모아요. 여기도 이렇게 모아요. 자, 모은 다리처럼 됐죠? 어. 그런 다음에 이 다리를 반으로 나눌 거예요. 반으로 나누면 여기가 반이죠. 여기가 이 부분이 여기도. 자, 그러면 여기를 반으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자, 여기도 반으로 이렇게 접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 이제 뒷다리는 완성이 됐어요. 자, 앞다리도 너무 펼쳐져 있으니까 앞다리도 다리처럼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삼각형을 접을 건데 다 접는 게 아니고 반만 이렇게 접으세요. 반만. 여기도 반만. 이러면 앞다리 모양이 개구리처럼 모양이 됐죠. 그런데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제 개구리 모양처럼 나왔는데, 근데 뛰지를 못해요. 개구리처럼 이렇게 제자리에서만 뛰고. 그래서 점프 개구리를 만들려면, 자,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중심 있죠? 중심. 중심을 접어주는 거예요. 중심을 반을 안쪽으로 중심을 싹 접어요. 그런 다음에 다리 부분, 뒷다리 부분은 다시 뒤로 접을 거예요. 이렇게 뒤로. 뒤로 접을 건데, 접을 때 잘 접어야 되는 게 뭐냐면, 이렇게 접으면은 여기가 아랫부분이고 여기가 윗부분이에요. 이 아랫부분이 더 길게 나오면 안 돼. 여기 아랫부분이 조금 짧고 이 부분이 약간 긴 느낌. 그래야지 내가 점프를 했을 때 여기서 툭 눌러서 점프를 하고 나면은 손가락이 탁 걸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조금 작게, 여기가 좀 작다 그랬어요. 여기가 작은 게 아니라 여기가 좀 작다 그랬어요. 여기가 좀 작게, 약간 작게, 약간 약간 작게 해서 한 번만 딱 접어주세요. 너무 꼭꼭 눌러서 다림질 하지 말고, 이번에는 왜 그러냐면은 여기가 이렇게 탄력이 있어야지 퐁 뛰, 평 뛸 수 있으니까 너무 꼭꼭꼭꼭꼭 누르면 안 돼. 그냥 한 번만 꾹 눌러주고 딱 놓으면 뛸 준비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이게 여기가 이렇게 탄력이 있어요. 탄력이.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톡 이렇게 뛸 수 있어야 돼. 이렇게 톡 뛸 수 있어야 돼. 그냥 자꾸 뒤집어지지. 톡 그렇게 뛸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만들기는 끝났어요. 자, 이제 점프 놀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먼저 쉬운 단계부터, 쉬운 단계부터 먼저 볼펜 띄워넣기. 볼펜을 이렇게 띄워놓고 좀 더 높은 거 띄워넣어 볼까요? 자, 이렇게 목공풀을 이렇게 띄워놓고 조금, 조금 더 어려운 거, 조금 더 어려운 거, 이번에는 여기 그릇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뛰어넘어 버렸네. 뛰어넘으면 실패해요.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점프해서 들어가면은 성공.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릇 위로 올라가는 것도 해볼까요? 그 위로. 오, 올라갔어요. 뒤집어서 좀 올라갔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재밌게, 어, 좀 더 어려운 거였고, 이 그릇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 성공.